서울 제6경주 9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 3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2번 라운다이아, 바깥쪽 3번 바잉블레이드, 안쪽 3위는 1번 대산특급, 2마리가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 선두 9번 런던 액티브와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3번 바잉블레이드, 그리고 안쪽에서는 7번 성실머니도 3위, 바깥쪽 2번 라운드를 제친 채 바깥쪽 선두 종반 선두 1번 대산특급입니다. 2위로 쳐진 3번 바잉블레이드와 바깥쪽 선두 1번 대산특급, 거리차는 3마신 4마신 차까지 벌어집니다. 1번 대산특급 선두, 3번 바잉블레이드.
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팽팽한 가운데 2번마 영광의 미소가 근소한 우위입니다. 안쪽에서 반마신 목차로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는 9번마 영광의 미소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섭니다. 바깥쪽 4번마 원평가속과 함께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한가운데 4번마 원평가속 치고 나옵니다. 4번마 원평가속 결승선 직선 5번마 위너블루가 다가옵니다. 안쪽에 4번마 원평가속, 바깥쪽에 5번마 위너블루와 8번마 글로벌골드가 추격합니다. 4번마 원평가속, 바깥쪽에 5번마 위너블루. 경주리 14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7번마 폭스파워, 그리고 바깥쪽에 8번마 마이윈, 8번마 마이윈이 초반에서 중반 접어들면서 마이윈도 만만치 않은 모습, 두 마리가 3마신 앞서면서 결승선 직선주로 두 마리 먼저 들어섰습니다. 2번마 흔들림 바깥쪽 공략합니다. 그러나 안쪽에 만만치 않은 8번마 마이윈 두 마리의 대결 계속 이어 마이윈 1마신에 거리차 단독 선두에 바깥쪽에 도전하는 10번마 일격필살과 7번마 폭스파워 두 마리가 올라옵니다. 10번마 일격필살 단독 선두에 2위는 7번마 폭스파워로 바뀌었습니다.
서울 제6경주 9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 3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2번 라운다이아, 바깥쪽 3번 바잉블레이드, 안쪽 3위는 1번 대산특급, 2마리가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 선두 9번 런던 액티브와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3번 바잉블레이드, 그리고 안쪽에서는 7번 성실머니도 3위, 바깥쪽 2번 라운드를 제친 채 바깥쪽 선두 종반 선두 1번 대산특급입니다. 2위로 쳐진 3번 바잉블레이드와 바깥쪽 선두 1번 대산특급, 거리차는 3마신 4마신 차까지 벌어집니다. 1번 대산특급 선두, 3번 바잉블레이드.
서울 제6경주 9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 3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2번 라운다이아, 바깥쪽 3번 바잉블레이드, 안쪽 3위는 1번 대산특급 2마리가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 선두 9번 런던 액티브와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3번 바잉블레이드, 그리고 안쪽에서는 7번 성실머니도 3위, 바깥쪽 2번 라운드를 제친 채 바깥쪽 선두 종반 선두 1번 대산특급입니다. 2위로 쳐진 3번 바잉블레이드와 바깥쪽 선두 1번 대산특급 거리차는 3마신 4마신 차까지 벌어집니다. 1번 대산특급 선두, 3번 바잉블레이드.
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팽팽한 가운데 2번마 영광의 미소가 근소한 우위입니다. 안쪽에서 반마신 목차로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는 9번마 영광의 미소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섭니다. 바깥쪽 4번마 원평가속과 함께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한가운데 4번마 원평가속 치고 나옵니다. 4번마 원평가속 결승선 직선 5번마 위너블루가 다가옵니다. 안쪽에 4번마 원평가속, 바깥쪽에 5번마 위너블루와 8번마 글로벌 골드가 추격합니다. 4번마 원평가속, 바깥쪽에 5번마 위너블루.
서울 제6경주 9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 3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2번 라운다이아, 바깥쪽 3번 바잉블레이드, 안쪽 3위는 1번 대산특급 2마리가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 선두 9번 런던 액티브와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3번 바잉블레이드, 그리고 안쪽에서는 7번 성실머니도 3위, 바깥쪽 2번 라운드를 제친 채 바깥쪽 선두 종반 선두 1번 대산특급입니다. 2위로 쳐진 3번 바잉블레이드와 바깥쪽 선두 1번 대산특급 거리차는 3마신 4마신 차까지 벌어집니다. 1번 대산특급 선두, 3번 바잉블레이드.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4등급 1400m 경주 12번 송암티즈가 출발이 뒤처졌고 8번 최강퀸과 한가운데 5번 에스테이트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 벌말대장까지 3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1번 원더풀루비와 안쪽을 파고드는 8번 최강퀸, 바깥쪽에서는 2번 하이하이가 노리고 있습니다. 1번 원더 하이하이 장추열 기수와 함께 3연승을 향해 8번 최강퀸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13번 베스트탑이 종반 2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2번 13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2번 13번 8번.